곰믹스로 영동 와인터널 여행을 시작합니다. 영동 와인터널 어떤 곳인지 궁금했어요. 입장! 조명이 예뻤어요. 아이와 함께 와도 볼거리, 놀거리가 상당히 많았어요. 뭘 던지니? 오, 나도 해볼까? 꽝. 이쁜 조명 덕에 기분이 좋아지네요. 다양한 와인도 볼 수 있어요. 영동 지역에서 생산된 와인 역시 볼 수 있고 구매까지 가능해요. 뽑기가 있어서 해봤는데 초콜릿이 나왔네요. 다음은 거울의 방. 신비한 공간처럼 느껴지죠? 제 딸도 좋아하더라고요. 포토존도 상당히 많았어요. 와인이 나오는 영화도 땡기네요. 와인 시음도 가능해요. 국내산 와인이 좋아 보이는 건 왜일까요? 곰믹스로 영동 와인터널 여행 재밌었나요? Thank you!